오씨! 아, 일석이조. 아주 잘했어요. 계획대로 아주 좋아. 곰가죽 thank you. 좋았어. 갑시다. 어디로 가는 걸까? 길이 어딜까? 오면 나오겠지? 여기? 아니야, 아니야. 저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딜까? 여기? 아, 여기네. 여기 있구만. 가자. 어. 아, 그렇군요. 하긴 이해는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네. 그렇군요. 백만 원짜리 써서. 근데 그 백만 원짜리가 빗나가면 안 되잖아. 문제는. 그게 되게 궁금하긴 한데 연습 방법이 또 있겠지. 따로. 올라가서 네? 똑 떨어져서. 이야! 비켜! 그렇지. 아, 소리가 안 나나요?
I am going to end you!
있나? 소리 계속 안 나나요, 여러분?
좋아. 이거 완벽한데? 이, 이 패턴 너무 좋은데요? 근데 내가 올라가서 밖에 있는 놈들한테만 안 들키면 되겠지? 냠냠. 이제 내요? 다행입니다. 미끼도 냠냠, 곰가죽도 냠냠. 넌 뭘 가지고 있니? 고마워. 자, 여기서 어디였지? 여기가 아니라 어, 여기서 가자! 여기서 내려서 비켜! 그래서 일로 돌아야 돼. 역시 느낌이 왔어. 절로 돌면은 있을 것 같았어, 누가. 아, 이번엔 없네 또. 아까는 지나가던 놈들이 우연히 걸렸나? 다시 가죠. 오르기. 좋아, 이제. 이제 됐다. 이 정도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사실 총이 안 닿아서 더 올라가면은 어차피 음, 상관없어. 길로 가도 되나? 아니, 아니야. 이쪽은 길이 아닌 것 같고 일단 여기로 갑시다. 아! 쉣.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쉣. 아! <laughs> 아니, 한 번만 떨어지면 안 돼? 뭐 이렇게 극적으로 쫙쫙 떨어져야 돼? 그래야만 하는 거야? 알겠어. 다시, 다시 갈게요. 아, 거기, 아, 이상하다. 그 뛸 수 있는 거리인데? 아니야, 분명히 뛸 수 있는 거리야. 다시 한번. 아니야, 거기 말고. 혹시 이거 걸리는 데 있으면 이쪽으로 가볼게요. <laughs> 다시 돌아, 돌아. 아니, 이게 거리가 좀 가늠이 안 돼. 홀짝 뛰어서 뛰면 되지 않나? 이 멀리 뛸 수 있는데. 으아! 아, 됐어. 아, 아, 됐어, 됐어. 어이, 떨어지는 줄 알았네. 됐어. 아, 여기 들어갈 수 있네요. 응, 비켜, 비켜. 됐다. 오, 다 올라온 것 같아요. 페이건민, 페이건민, 시끄럽네. 됐네, 내 거야. 이것은 내 거다. 성공! 용, 맵을 해방시켜라. 뚜뚜뚜뚜뚜뚜, 빵. 빵.
데비 신전 폐허. 뭐가 많네, 이 동네는. 셰르파 캠프. 좋아, 성공! 그리고 여기 나를 위해서 뭐가 있을 텐데. 그렇지, medicine이라도 있겠지? 여는 건 없나? 없나봐요. 아쉽네. <laughs> 그러면 아, 포스터 띄어야 되는데 귀찮다. 찾아보기가. 여기 있니? 어딨니? 안 보이네. 내려가서 음, 내려갑시다. 그렇지. 짚라인 타고 쭉 가자. 성공, 성공. 그리고 이제 밝혀졌겠지? 아, 맵이 보여요, 이제. 여기 미션 하러 갑시다. 어, 위치가 왜 이래? 아, 이때 한참 기어올라야 되는구만. 아, 자이로콥터가 있네. 자이로콥터 타고 가죠. 날아갑시다. 열심히 힘들게 기어가지 말고 날아가면 되지. 쫑. 벌럭벌럭 가자. 내가 좋아하는 자이로콥터. 어? 곰가죽을 얻어서 뭔가 제조할 수 있게 됐네요. 좋은데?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 왔어, 다 왔어. 여긴데? 저새 진짜 싫어. 여긴가 봐요. 잠깐만. 롱기누스 아니지? 오케이. Main mission. 다음 거. 빰빰. 뭘 보고 있는 거니 너네? 이거 그거 아니야? 선전방송? 뭐 나오나? 왜, 왜, 뭐 이렇게 간절한 표정으로?
Ajay, you're just in time. Pagan's broadcast is starting.
어, 어.
What's this about?
No clue, brother. But we're going to find out.
아, 좋네요. <laughs> 뭔가 되게 오손도손한 느낌이다. 이렇게 모여서 같이 티비 보니까. 처음으로 이 게임 시작하고. <laughs> 사이도 좋아 보이고. 뭐지? 안녕?
Good people of Kyrat, I'm sure you will all be delighted to know that the reports of my death are completely and utterly inaccurate.
그런 거야?
I am alive, and all is right in the world.
음흠.
But life brings change, and I implore you, Kyrat, to look to my example and see it as the positive influence it is.
근데 이 게임에서는 지금까지 페이건 민을 좋아하는 백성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Change requires strength, and it is a strength that I know all of you possess.
그 군인들 말고는 페이건 민 하는 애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Now, I recently experienced change within my own organization.
역시 인기가 없는 걸까? 인기 없는 독재자?
Miss Noor and Paul DePleur, after years of dedicated service, have decided to move on.
응. 하긴 막 사람 죽이고 다니는데 누가 좋아해?
I'm sure you will all join me in wishing them well in their future endeavors.
But like them, we must look forward, not back. The attempt on my life is nothing more than a symptom of resistance to change.
뻔한 얘기 하는데? 대단한 것도 없구만.
Rest easy. For Yuma Lau, my trusted commander-in-chief, who oversees our mining operations at the K E O facility, stands between me and any would-be assassin.
요점이 뭐야?
She would rather die than see any harm come to me.
제일 중요한 말을 아직 안 한 것 같은데? 죽더라도 말이죠?
Go ahead, I challenge you. Put her resolve to the test.
무섭다. 아까 악마처럼 변해서 쫓아오는 건가? 유마 죽이면 예티가 된다거나.
To summarize, change is good.
아, 그래, 예티는 디엘씨겠지.
Embrace it. Your king is alive.
음흠.
Rejoice. And Yuma stands like a sentinel, waiting. Bring it on.
뭐야. 아무 내용이 없잖아, 방송에. 그냥 있었던 그대로잖아. 그게 중요한 건가?
Sounds like he's calling us out.
전혀. 조금 더 자극적인 얘기를 해줘야 나갈 것 같은데.
The mines. You know what to do.
아, 광산 가라고? 유마한테 덤비라고 가서 그걸 저한테 미션으로 주려나 보죠? 유마 죽이기? 보복. 아, 여기 광산 가서 처리하라고. 일단 자이로콥터를 탑시다. 잠깐만, 나 이대로 가도 되나? 지금, 아, 일단 제조는 할게요. 탄약 가방 만들고 스킬은 찍을 수 없나? 찍을 수 있다. 주사기 좀 맞으면서 다녀볼까? 치료 주사기? 이건 필요 없어. 아이, 하자. 치료 주사기. 그리고 여기로는 빠른 이동 안 되겠죠? 그럼 그냥 가야겠다. 여기 자이로콥터 타고 짠짠짠 짜란짠짠 숑! 내 헬리콥터 곧 부서질 것처럼 생긴 <laughs> 생겼지만 꽤 괜찮아요. 이 정도면. 가자! 우, 여러분 안녕. 날아다니면 기분 좋지 않아요? 괜히? 평소에 날 수 없으니까 그런가? 광산 따위 한 번에 도착해주면 되겠지. 어우씨. 알았어, 알았어. 미안. 너무 높으면 이러더라고요.
I've spent a lot of my life apologizing for Yuma's first impression.
음. 됐다.
She has a remarkable ability to make consistently terrible introductions.
도착.
I'd love for you two to meet on better terms. She really has been the driving force behind most of my successes.
유마? 머리가 핑크색이라 되게 유쾌해 보이던데?
She forges deals with my international buyers.
뭐 그렇게 뭐 그러진 않던데?
She uh, polices Noor and Depleur.
첫인상?
She even finds time to run my army.
인상이 나쁘진 않았어. 어, 도착했어요.
Well,
도착했어. 유마 찾기. 아, 무섭다. 뭐 시킬라 그러지?
가봅시다. 여기요. 그러니까요. 처음에 저거 보고 완전 황당했잖아요. 앞뒤로 다 뚫려 있어요. <laughs> 저걸 어떻게 타고 다녀. 날라서 집에 아직도 밖에 계신 거예요? 아이고, 그러시구나. 얼른 집으로 가셔요. 퇴근은 빨리빨리 합시다, 우리. 물속에서도 느낄 수 있고 땅속에서도 느낄 수 있어. 환영이 사라지지 않고 환영은 말도 하는군. 유마, 가-, 나의 가엾은 친구, 신의 이름으로 당신은 죽을 거야. 유마가 아까 전에 감옥에 있었을 때 악마처럼 쫓아오던 그거잖아요. 약인 줄 알았는데 뭔가 능력이 있나 그런 게? 죽어서도 자기를 지킬 거라고 페이건이 그랬잖아요. 이걸 왜 활이지? 활로 잡아야 되나? 유마를? 여기서 뭘 하나 봐요? 아, 이거? 아니, 돈인데? 도, 도, 돈을 얻었어. 그리고 아, 아, 알았어. 어쨌든 활을 가지고 오긴 했거든요. 이걸 읽어봐. 산스크리트어 두루마리. 이 거지소굴 같은 곳에서 산스크리트어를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데 드폴, 드플레르가 거의 죽기 직전인 그 사람을 내게 데려왔습니다. 악마들이 샹그릴라를 침략하였다. 샹그릴라를 원했다. 아카, 아, 악마들이. 나 샹그릴라 두 번 갔다 왔는데. 어어어어어어! 오, 젠장. 약을 쓰는구나. 어쩐지. 좋아하는 거 봐. 어머. 뭐지? Hi, Bella, Bella, this is Far Cry four.
Pathetic!
Welcome. <laughs> Thank you for coming.
Pagan sends a boy like you to kill me? After everything I did for him!
헐.
Before your horrible mother came along, he was fearless!
약간 좀 환상 속에 있어요, 또.
Nobody could stand up to him. Then your mother. Your mother.
되게 미워하네, 우리 엄마를. 이미 사망하셨는데. 에이제이 조치와 관련하여 공기로 전달되는 부유성 독소 샘플을 찾아주십시오. 애벌레 균류의 새로운 균주를 발견했는데 효과가 아주 강력합니다. 음. 우리는 피실험자가 화-, 강렬한 환각에 시달리는 그야말로 강압과 세뇌에 관한 어, 어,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음. 그래요. 그걸 제가 지금 들이마신 것 같죠? 샹그릴라다. 악마가 있는 샹그릴라. 샤이거리네?
Chose to desecrate the own heritage and spit on the gods.
샹그릴라가 약간 그 천국? 낙원? 음, 낙원인데 뭔가 악마들이 침범했다고 하더라고요.
You sided with the
진행하면서 보니까 이게 포도주 피가 아니고 아마 포도주일 건데 그런 것 같아요.
She weakened his resolve.
원래는.
She turned him into this simpering shell of a man.
He stopped being a king that day. He was broken.
아직 왕인데 페이건은?
Weak.
세이벌? 왜 자꾸 세이벌이 나오지? 다른 사람들도 나올 것 같은데?
Chose to
음.
You committed crimes against the gods themselves. So I say to you,
연출이 멋지네요.
today,
근데 왜 사이벌이 자꾸 나오지? 불안하게? 느낌이 안 좋아. 세이벌이 잘못된 건가? 아, 그렇게 보이려고 이제 지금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 음. 아, 몇 개의 키트 가격. 그렇군요. 어어어, 시작한다. 이거 제가 한번 지금 방송 중에는 안 갔었는데 샹그릴라 가서 이 활을 쏴보긴 했거든요. 이게 시간이 멈추는 활이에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불이 켜져 있죠. 이게 시간 지나면 이렇게 불이 회복이 되는데 활에 지금 불 들어오는 거 보이죠? 이 게이지가 시간 게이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시간이 느려져. 근데 그렇지. 그래서 이 게이지가 없으면 좀 약해요. 상대방을 바로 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아, 환상들이라서 한 대씩만 대충 쏘면 죽나 보다. 꼭 헤드샷 아니라도. 죽어라. 그러네요. 한 대씩만 쏘면 되네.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이쪽에? 아닌가? 안 보이네? 끝났나봐요. 갑시다. 화살은 안 떨어지나? 문을 어떻게 파괴해? 무, 문을 어떻게 파괴해? 으, 어떻게? 이걸 쏴? 어어. 됐어. 그리고 기어 올라가? 오케이. 갑시다.
I lied to myself.
유마 진짜 시끄럽다.
I thought he would get better. He had to get better.
아까부터 감옥에 있었을 때부터 엄청 말 많아.
But no.
This one, it's too much talker.
What is broken stays broken.
너무 시끄러워.
It stays weak. But Pagan will not break me.
가자.
This country will not break me. And you, you will not break me!
어우씨. 그래, 알았어. 너는 말이 너무 많아. 내가 곧 가서 입, 입을 닫게 해줄게. 넘나 시끄러워. 가자. 거의 다 왔나? 저쯤 가면 만날 것 같은데? 엄마, 엄마. 왜, 왜, 왜 갈 수가 없지? 이쪽 길 아니야?
어, 갈 수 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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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네. 왜 못 가지? 어라? 어, 어라? 끼는데? 아, 이쪽 길, 아. <laughs> 음, 길이 아니구나. 제가 자주 하던 짓을 했을 뿐이에요, 여러분. 괜찮아요. <laughs> 길, 길, 길. 가자. 그렇지. 또 가자. 그렇지. 에이, 신나는구만. 우후. 다 왔어요. 어? 다시. 슝. 분리. 맞겠지? 어, 이 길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맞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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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세이벌이야 또? 아미타는 안 나오고 세이벌만 나오네요. 아, 저항군이 이렇게 잘못했다. 그거를 자꾸 보여주는 건가? 유마 입장에서? 다 왔어요. 아, 쥐들 귀엽다. <laughs> 역시 설치류는 귀엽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 있어, 있어. 도착했는데? 만났는데?
You got me.
응?
What the hell?
어딨어?
Let's stop playing this game.
아!
Shokwa.
야한 것 같은데? 아닌가? 뭐지? 무슨 일이야? 두근두근. 어, 깜짝이야.
We both know what you really want.
아, 뭔가 유혹을 하고 있는데 죽일, 이런 식으로
No toys in bed.
죽일 것 같은데? 뭐야? 내가 들은 총이죠? 헉! 공격을 못하게 해. 엄마! 깜짝! 오, 쉣! 깜짝이야.
Shokwa.
어! 뭐야?
Time to die, A J Ghale.
죽은 거야?
Time to do what Pagan would never do himself.
아닌데?
Time to kill you and mix your mother's ass in paint law.
위치가 어디야? 저기 있네요. Take down 하기. Take down. 아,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나봐요. 계속 나오겠지? 아닌가?
잡아라. 잠깐만요. Takedown. 그렇지. 됐나? 된 거야? 죽어. 아직 안 죽은 건가? Takedown을 계속하는 건가? 얘를 잡으려면 일단 필요 없는 놈들을 빨리 죽여놓고 귀찮은 놈들을. 너무 많은데? 죽어라. 치료도 해야 돼요. 아씨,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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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 죽는다. 죽는다! 이 자식들아, 나 죽는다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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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떡해 어떡해. 불 꺼 불 꺼 불 꺼. 잠깐. 호라, 호랑이. 어, 호라 호라. 예. 죽어 이 자식아. 그러고 잘했어. 잠깐. 어, 죽어 죽어 죽어. 아, 죽어. 잠깐. 아, 잡았다. Takedown, takedown. 됐어요? 됐나? 세 번만 하면 되는 거야? 오이씨! 잡았나봐요. 어. 헐. 세 번만 하면 되는 거였나봐요. 아유, 잔인한데? 피가 파란색이라 <laughs> 괜찮았는데 잡았어요. 정신이 드나? 어? 유마 죽어있네요. <laughs> 날 꼬시던 유마. 볼게요. 쿠, 쿠크리로 잡았네. 음. 진짜 죽였는데? 주변에 아무도 없나? 페이건민 말대로 유마 죽였어요. 유마는 죽었어요. 됐다! 성공!
Sabal, I got Yuma.
Praise Banashur. This is the will of Kira.
어? 유마가 아닌 인간도 있네.
Warren's looking down on you now, brother, and he's proud of all the difference you're making.
유마 시체 어디 갔나요?
Pagan's next, Ajay, and then it's all done.
음. 유마 시체 없어졌다. 아이, 파밍하면 뭐라도 주나 했는데 없네요.
We'll be free.
성공, 성공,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연출이 재밌었네요. 나름 이번 미션은. 여기로 가라. 골든 패스. 좋아. 가자. 일단 이동했다가 장비 점검하고 갑시다. 헉, 새 무기다. 엠지 사십이? 이거 왠지 좋아 보이는데? 볼까요? 무기. 무기에 열렸겠지? 엠지 사십이 아닌가? 특수무기인가?
아니야, 특수무기 아니네. 어디지? 엠지 삼십이, 사십이. 이 차 대전의 유물과도 같은 독일제 기관총. 엄청난 발사 속도로 적군을 산산조각 내버리는 것으로 유명해 히틀러의 둥근 톱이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습니다. 쓸만한가? 기관총? 고민되네요. 좋긴 좋네. 성능이. 특수무기 내가 드, 들은 것보다 좋나? 그러네? 얘 쓸 필요가 없네? 근데 기관총이잖아. 괜찮을까? 써볼까요? 일팔팔칠은 뭐야? 엠지 사십이 이거? 근데 사야 되나봐요. 돈이 되긴 되네. 한번 사볼게요. 기동성이 떨어지네. 대신에 쏘면서 움직일 수가 없구나. 음, 이건 뭐야? 자동 유탄 발사기 중국에서 만든. 음흠. 이건 뭔데? 싱가포르산 경기관총. 그래도 특수가 제일 낫나? 기동성이 좋아. 아니야, 근데 너무 피해력이 따라, 떨, 딸리네. 요거 한번 사볼게요. 궁금하니까. 음. 힘들어 전기톱이에요? <laughs> 그런 거예요? 됐어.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스코프도 하나만 하자. 돈이 별로 없으니까 한 개만. 명사수? 명사수. 난 명사수니까. 아, 탄창 돈이 없어. <laughs> 팔 거 없나? 뭐 좀 팝시다. 팔아서 탄창을 들고 가야지. 곰가죽 팔, 팔아야지. 그리고 삼바가죽 됐나? 호랑이 가죽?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이거 팔자. 됐다. 음, 괜찮아요? <laughs> 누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바꿔볼게요. 좋아. 이거 들고 다녀봅시다. 데미지가 높은 게 마음에 들어. 탄약은 있니? 어차피 돈 없지만. 아, 화살만 없네. 됐어요. 그러면. 음. 나왔어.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골든 패스 미션.
You were in the prison and you escaped? Did you see a tall, man with brown?
어디로 나가야 되지? 이쪽인가? 이쪽이네요.
상자도 있고 좋다. 상자. 근데 여기는 여전히 차가 없네요. 이 동네는. <laughs> 차를 찾으러 다시 한번 뛰어볼게요. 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가다가 적군을 만나면, 오! 여기 세련됐는데 좀? 스코프도? 뭔가? 아, 이거 스포티한데요? 디자인이? <laughs> 아닌가? 저거 그냥 저격 저건가요? 명사수 조준경 그 디자인일 뿐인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가다가 적을 만나면 이거 성능도 시험하고 차도 뺏고 해봅시다. <laughs> 난 정말 나쁜 놈인 것 같아. <laughs> 내가 바로 무법자지. 저항군 정의의 편인 척하고 있지만 내가 바로 무법자지. 음. <coughs> 근데 안 나오네. 차도 안 나오고 적도 안 나오네. 차를 가진 적군도 나오지 않아요? 아무나 나와라. 나한테 차를 줘. I need car. 없네. 이대로 날 뛰어가게 할 셈인가? 어쩔 수 없지. 근데 맵에서 보면 나올걸? 그죠? 없어! 어? 진짜 없네요. 진짜 뛰어야겠는데? 아, 그럼 직선으로 뛰어야지. 아, 이게 차가요. 맵의 위치가 다 나와요, 이거는. 근데 아까 그 동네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네요. <laughs> 뭐지? 음, 직선으로 뜁시다. 어, 잠깐 차다. 어이, 테스트, 테스트. 와, 발사 속도 봤어요? 와, 기관총은 다르긴 다르구나. 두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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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네. 어이, 좋은데 이거? 아야, 아야, 아파. 어? 뭐야?